혈관이 막혀서 걱정이신가요? 잠깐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정말 중요해요. 토마토 하나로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토마토를 잘못 드시고 계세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토마토 때문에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지혜수첩을 펼쳐볼까요? 오늘은 혈관 청소부라고 불리는 토마토에 대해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 영상을 다 보시면 토마토가 왜 혈관에 좋은지 정확히 아시게 될 거고, 토마토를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최대가 되는지 배우시고, 특히 어떤 분들은 토마토를 조심해야 하는지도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깜짝 놀랄 만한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탈리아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심장병이 적다는 걸 아시나요? 그 비밀이 바로 토마토에 있어요. 토마토의 핵심 성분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 라이코펜이에요. 혈관의 구세주라고 할 수 있죠. 토마토의 빨간색, 이게 바로 라이코펜이에요. 이 라이코펜이 우리 혈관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혈관 벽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녹여내요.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혈전, 즉 피떡이 생기는 걸 막아줘요. 잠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부분인데 라이코펜은 생토마토보다 익힌 토마토에 더 많아요. 이게 무슨 뜻인지 잠시 후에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두 번째는 칼륨이에요. 혈압의 조절사라고 할 수 있죠. 토마토 하나에는 칼륨이 이백삼십칠 밀리그램 들어있어요. 이 칼륨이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을 보면 나트륨, 즉 소금기를 몸 밖으로 내보내요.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주고 부종도 빼주는 효과가 있어요. 세 번째는 비타민씨와 엽산이에요. 비타민씨는 혈관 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엽산은 혈액 생성을 도와줘요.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실제 의학 연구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서는 토마토를 주 십 회 이상 먹은 그룹이 심장병 위험이 삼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나왔어요. 일본 연구에서는 라이코펜 혈중 농도가 높은 사람들이 뇌졸중 위험이 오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해요. 이탈리아 연구에서는 토마토 소스를 많이 먹는 지역 주민들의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열 살 젊다고 나왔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토마토를 아무렇게나 먹으면 효과가 절반도 안 나와요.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생토마토와 익힌 토마토의 차이를 보죠. 생토마토의 장점은 비타민씨가 그대로 보존되고 수분 공급에 좋고 시원하고 상쾌하다는 거예요. 익힌 토마토의 장점은 라이코펜이 삼, 사 배 증가하고 몸의 흡수가 더 잘 되고 혈관 건강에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드시는 게 좋을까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거예요.
아침에는 생토마토 한 개로 비타민 C를 보충하시고 저녁에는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스프로 라이코펜을 흡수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기름과 함께 먹어야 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라이코펜은 지용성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기름과 함께 먹어야 몸에 잘 흡수된다는 뜻이에요. 좋은 조합들을 보면 토마토와 올리브오일, 토마토와 아보카도, 토마토와 견과류, 토마토 소스 파스타를 올리브오일과 함께 조리하는 거예요. 기름 몇 방울만 떨어뜨려도 라이코펜 흡수율이 세 배 늘어나요. 마트에서 토마토 고를 때 이것만 기억하세요. 좋은 토마토 고르는 법은 꼭지 부분이 싱싱하고 초록색이어야 하고 전체적으로 빨갛고 윤기가 나야 해요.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약간 말랑해야 하는데 너무 딱딱하거나 무르면 안 되고 향이 진하게 나야 해요. 보관법도 알려드릴게요. 덜 익은 토마토는 실온에서 후숙시키시고 잘 익은 토마토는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삼, 오 일 정도 괜찮아요. 토마토 소스는 냉동 보관도 가능하고 삼 개월 정도 보관할 수 있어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 나가요. 토마토가 아무리 좋아도 많이 먹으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권장량을 보면 생토마토는 하루 일, 이 개 정도, 중간 크기로요. 토마토 주스는 하루 이백 밀리리터, 토마토 소스는 하루 이, 삼 큰술 정도가 좋아요. 과다 섭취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위산이 과다 분비돼서 속쓰림이 생길 수 있고 칼륨이 과다해서 신장에 부담이 갈 수 있고 산성 성분 때문에 치아, 에나멜이 손상될 수 있어요. 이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을 놓치시면 토마토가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토마토를 주의하셔야 해요. 먼저 위장 질환이 있는 분들이에요. 위궤양이나 십이지장궤양, 역류성 식도염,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왜냐하면 토마토는 산성이 강해서 위벽을 자극할 수 있거든요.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도 주의하셔야 해요. 토마토의 칼륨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만성 신장병 삼, 사 단계 분들은 의사와 상의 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특정 약물 복용하시는 분들도 주의하셔야 해요. 혈액 희석제인 와파린을 복용하시면 비타민 K와 상호작용할 수 있고 혈압약과 함께 먹을 때는 저혈압을 주의하셔야 해요. 토마토 알레르기도 있어요. 이런 증상이 있으면 즉시 중단하세요. 입술이나 혀가 붓거나 따가우거나 두드러기나 피부 발진이 생기거나 복통이나 설사가 있거나 호흡 곤란이 있으면 바로 중단하시고 병원에 가세요. 약물과의 상호작용도 중요해요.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토마토의 칼륨과 혈압약이 함께 작용하면 혈압이 너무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 혈압을 자주 체크하면서 드세요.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하셔야 해요. 토마토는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당뇨약과 함께 먹으면 저혈당이 올 수 있어요. 이제 토마토를 맛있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혈관 건강 토마토 주스예요. 재료는 토마토 두 개, 양파 사분의 일 개, 마늘 일 쪽, 올리브오일 일 티스푼, 소금 조금이면 돼요. 만드는 법은 간단해요. 토마토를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껍질을 제거하시고 양파, 마늘과 함께 믹서에 갈아주세요. 그리고 올리브오일과 소금을 추가해서 아침 공복에 마시시면 돼요. 두 번째는 시니어분들을 위한 부드러운 토마토 스프예요. 재료는 토마토 세 개, 감자 한 개, 우유 이백 밀리리터, 버터 일 큰술이면 돼요. 만드는 법은 토마토와 감자를 삶아서 으깨시고 우유와 함께 끓여주세요. 그 다음에 부드럽게 갈아서 완성하시면 돼요. 씹기 어려운 분들께 정말 좋아요. 세 번째는 간편한 토마토 반찬이에요. 방울토마토 장아찌인데 간장, 식초, 설탕을 일 대 일 대 일로 섞어서 방울토마토와 함께 하루 재워두시면 돼요. 밑반찬으로 매일 이, 삼 개씩 드시면 좋아요. 오늘 토마토에 대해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네요. 중요한 포인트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는 다섯 가지예요. 첫째, 토마토는 혈관 청소부예요. 라이코펜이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둘째, 익혀서 먹으면 더 좋아요. 라이코펜 흡수율이 삼, 사 배 증가해요. 셋째, 기름과 함께 먹어야 해요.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어요. 넷째, 하루 일, 이 개가 적당해요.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어요. 다섯째, 위장병이나 신장병이 있으시면 주의하시고 의사와 상담이 필수예요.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토마토 하나로 모든 병이 낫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꾸준히 드시면 분명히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거예요. 특히 혈압약이나 다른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에 드시는 게 안전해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어떤 음식이 궁금하신지 또는 토마토를 드셔보신 후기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혈당 조절의 왕이라고 불리는 양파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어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